야, 이게, 아, 공 색깔하고 옷 색깔하고 안 맞는다.
왜? 어, <laughs> 바뀌었네.
네가 노란 걸 치고, 그지? 내가 하얀 걸 쳐야 되는데.
그 네가 이기면 바뀌어.
아, 맞아. 내가 이기면 바뀌어.
음.
야, 이거는 뭐 아니면 뭐네. 뭐 아니면 뭐네.
개도 있는데 개.
뭐 아니면 뭐야, 이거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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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.
개라 개잖아 개 이거.
아, 이봐, 줬잖아, 이게.
어!
도 아니면 뭐라니까.
개인데?
으이씨, 어휴.
힘들다.
아니, 푸들로 바뀐 거네, 완전히.
그러게.
푸들이네, 어.
개새끼가 돼버렸네.
곰, 곰새끼에서 개, 개새끼로 바뀐 거야. 아, 이런 걸 쳐야지.
저기 안 나냐?
이런 걸 실수를 안 해야 된다고. 이거는 가까이 있으니까 좀 맞을 확률이 높지.
도안이 뭐? 꽈광.
아유, 씨. 야, 이렇게.
그 도안이 뭐라 그랬잖아.
아, 뭐 재수가 없냐. 아.